어디 보자. 모험가라. 또 보세. 이거 아니.
아, 진짜? 내 아이패드 메모리 모자라서 사진 못 찍겠다고? <laughs> 어, 됐다. 캐릭터 너무 귀여워. 총총총총 뛰는 거 진짜 너무 사랑스러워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아니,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아니, 너무 귀엽지 않아요? Oh my. 아! 아픈데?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그렇지! 유네 잘한다! 달려! 잘한다! 잘한다! <laughs> 옳지! 아, 멋있다. 저 조그만 게 뛰는 거 봐. 아, 개 귀엽네, 진짜. 아래로 가봐. <laughs> 그렇지, 잘한다. 아, 불 들어왔어. 아! 잠깐, 도망, 도망, 도망. 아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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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호, 오호, 잠깐만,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 방어막 쓰고, 그렇지, 잘한다. 잘한다, 조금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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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. <laughs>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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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됐다, 다 됐다, 다 됐다, 다 됐다. 죽어! 죽어! 봤죠? <laughs> 멋있다. 오, 파란템. 레어템. 헉, 왜? 선생님, 나 회색인데요. 어? 나 쓰면 안 돼? 이런. 완드. 그치? 아, 오케이. 확인. 이건 뭐지? 음유시인? <laughs> 락커야? <laughs> 기타로 뒤통수 후려치는 거 봤어요? <laughs> 통울림까지 다 표현했어. 정말 훌륭했어. 전사 갑시다. 귀여워. 쫓겨나게 방패 메고 가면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덤벼라! 전사님이 앞으로 나가신다.